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2월 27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이상의 놀라운 일들로 주님의 역사를 채워주시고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119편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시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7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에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 돌아와서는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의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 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서나 어머니에게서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께 드리게 나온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다고 비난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나타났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으로 교훈을 삼는다고 비판하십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은 제자들의 정결규례 위반 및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 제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개입하게 되므로 예수님을 배척하게 되죠. 예수님을 계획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그들은 사람들을 파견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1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자들이었죠. 아주 의도적이고 계획적으로 접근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예수님께 계획적으로 접근하게 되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이 율법을 파괴하고 있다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자신들은 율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이 장로들의 전통, 또한 율법, 이것을 수호한다고 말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포로 귀환 후에 만든 식사 규례, 고대 근동에서 식사 도구로 꼭 손을 씻었어야만 했죠. 식사 도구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꼭 손을 씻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발전되어서 식사 규례가 되었던 것이죠. 정결의식, 이런 모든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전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율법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전통들도 율법처럼 지켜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통을 지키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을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았더라라는 것이죠. 종교적 의미에서 부정한 것을 말합니다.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마치 이 모습 어떻습니까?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어떠한 실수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속 지켜보았다라는 것이죠. 주변에서 맴돌면서 계속 이것을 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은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자, 유대인들의 관습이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가로를 친 건요, 이방인들을 위해서 설명하는 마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4절 말씀은 시장에 갔다 와서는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몸을 씻는 행위입니다. 먹지 아니하였다. 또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또 잔과 주발, 놋그릇을 씻었다.
사소한 전통까지 지키고 있었던 모습을 이 모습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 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자, 예수님을 곤란하기 위해서 지금 이들이 지켜보고 있다가 제자들의 잘못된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몰아붙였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6절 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지적하십니다. 이사야 29장 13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외식하다라는 것은 위선자라는 단어입니다. 그들이 위선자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6절 후반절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었도다. 자, 입술로는 공경하지만 마음은 떠났다라는 것이죠. 이 마음이다라는 표현은요, 사람의 전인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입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 말하지만 전인격, 그의 모든 것을 통해 그렇게 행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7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자, 이 헛되이라는 것은 생각도 없고 열매도 없고 유익도 없다. 그러니까 철저히 생각하지 않고 한 수고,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열매도 없다. 그것을 말하고 있죠. 도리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전통들을 통해 백성들을 통제했습니다. 우리는 지키고 너네는 안 지켜? 너네도 지켜야지. 그리고 지킬 수 있는 자신들의 의의를 드러냈죠. 아, 우리는 이거 지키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들이야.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이야. 라고 말했죠. 또한 지키지 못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을 정죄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에게 존경심을 얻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와, 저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은 대단하다. 바로 그러한 일들을 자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의 중심의 모든 것이 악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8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실상 하나님의 계명보다 자신들의 전통을 중히 여겼던 것이죠. 왜 중히 여겼습니까? 자신들의 의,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9절 또 이르시되 너희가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해요? 잘 저버리는도다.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의 계명조차도 어떻게 해요? 잘 저버렸다는 것이죠. 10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5계명을 말합니다. 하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말하면 어떻게 해요?
그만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자, 부모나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고르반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고르반을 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기 위해서 고르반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 그들의 마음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의 마음의 욕심과 정욕을 위해서 부모를 봉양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그들은 하나님을 걸고 거짓 맹세했다라는 것이죠. 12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자, 뉘우치고 다시 부모에게 주려고 할 때 어떻게 해요? 종교 지도자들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돌이킬 기회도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요? 박탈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수 없게 만들었던 것이죠. 13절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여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고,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행위가 아닌 폐하는 행위를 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그랬을까요? 매일성경 174페이지 1절 5절 설명 부분 아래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우월감에 빠졌고 존경을 보상으로 받아내기 위해 가시적으로 의식을 행했습니다. 자신들이 고수한 엄격한 기준, 전통을 일반 백성에게 들이대고 정죄했습니다. 우리의 성경 읽기 묵상도 역사적 문맥, 맥락을 무시한 기계적인 적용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유익대로 취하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자신들의 기준에서 말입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지키며 살아가는, 무엇을 따르며 살아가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생각과 뜻, 전통, 세상이 말하는 기준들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또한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주신 기쁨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는 그 믿음의 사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경험, 우리의 전통을 따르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을 이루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계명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